말씀 선포하실 때 귀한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귀한 찬양을 해주신 할렐루야 찬양대 엘림 실레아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간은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며 은혜를 받았습니다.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적을 일으키실 때 믿음을 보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하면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 믿음을 보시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 또 무엇을 놓고 기도하든 하나님 할 수 있습니다. 하십니다. 믿습니다. 막 이렇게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또 마태복음 팔 장 십삼 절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내 믿음대로 되라. 저는 이 말의 능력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대로라는 말이 참 귀하고 중요함을 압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자, 여러 번 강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뭐냐? 믿음이다라는 믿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 마음에 믿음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믿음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 교회에도 선포하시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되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오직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에 대해 살펴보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에요. 천오백십칠 년, 지금으로부터 한 오백칠 년 전에 시월 삼십일일 카톨릭 신부였던 마틴 루터가 독일의 비텐베르크 교회 정문에 구십오 개조 반, 반박문을 붙였어요. 구십오 개. 그러니까 카톨릭의 여러 가지 지금 문제점을 아흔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붙였어요. 그 카톨릭의 어떤 신학적인 오류로 인해서 일어나는 그런 잘못된 현상들, 잘못된 교리들. 그 대표적인 게 면죄부예요. 면죄부. 그러니까 가톨릭에서는 이 면죄부라는 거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돈을 내면 그냥 죄를 사해 주는 거예요. 돈을 내면. 그러니까 이게 변질돼 가는 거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학적인 문제들, 교리적인 문제들을 처음에 마틴 루터는 같이 우리 토론하자. 이거 그냥 가면 안 된다. 이거 성경적인 게 아니다 해가지고 반박문을 붙였는데 오히려 마틴 루터는 어려움을 당하게 됐죠. 그럴 때 그걸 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도화선이 돼가지고 아, 루터 말이 맞다. 아, 이게 성경적이구나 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게 된 거고 오늘날 기독교가 태어나게 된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외친 구호는 이거였어요. 다 같이 합니다. 오직, 오직이에요. 영어로 only, 오직. 종교개혁자들의 오 대 정신을 저렇게 말하고 있어요. 피피티 한번 띄워주세요. 다 같이 하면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것을 오 대 정신이라고 해요. 이 하나하나는 다음번 제가 하나하나에 대한 그 의미를 설교를 할 겁니다. 이 오직이라는 거, 오직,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저는 오늘날이야말로 이 정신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라고 봐요. 오늘날도 말 그대로 종교개혁이 필요한 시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오백 년이 지나다 보니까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문제점과 또 오류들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른 곳에서 이렇게 설교할 기회를 계속 주시는데 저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외치고 있어요. 다 같이 하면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요 틀 안에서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도 전국 여장로회 수련회 가서 설교를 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걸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 오직 믿음을 외쳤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외치고 하나님이 막 기뻐하는 거예요. 막 성령의 역사가 막 제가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지금 이걸 또한 필요로 하는구나. 그래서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다. 오늘은 요 정도만 할 거예요. 다음에는 이 하나하나에 대한 말씀을 쭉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오늘 봉독한 창세기 사 장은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다, 이렇게 말해요.
창세기 사 장 일 절 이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벨과 가인의 이야기가 딱 나오는데 이제 이들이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요. 아벨은 그의 제물로 제사를 지내요. 양의 첫 새끼로. 가인은 곡식으로 또 제사를 지내요. 근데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그래요. 우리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럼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나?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궁금하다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신나게 설교를 하지요. 뭐 다 알아요? 그러면은 제가 할 이유가 없지요. 저는 이것 때문에 많은 주석도 들어보고 많은 분의 설교도 들어봤는데 대부분의 설교와 주석은 이 제물에 관심을 둬요. 제물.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요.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기 때문에, 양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은 거고 가인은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안 받은 거다. 그럼 이러면 가인은 억울해요. 왜냐, 이때는 제사법을 이들이 배운 적이 없어요. 제사법은 그 뒤에 모세 때 나온단 말이에요. 레위기에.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상태에서 했는데 하나님 안 받았다. 이런 하나님이 문제죠. 알려주고 그대로 안 하면 안 받으시면 뭐 할 말 없지만, 그래서 제물에다 포커스를 두면 요게 좀 어폐가 생깁니다. 가인이 억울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 단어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걸 깨닫고는 아, 이게 이래서 아, 아벨 건 받으시고 가인 건 안 받았구나를 깨닫게 됐어요. 자, 그 비밀은 뭐냐? 아벨과 그의 제물이라고 했어요. 다 같이 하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그러니까 제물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벨 자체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아벨 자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가인은 어떻게 했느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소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존재, 그 사람이 중요하다. 여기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유를 볼 게 아니라, 재물을 볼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은 뭐 돈을 많이 드리고 조금 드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천만 원을 내가 십일조를 드린 거, 뭐 일억을 드리건 십만 원을 드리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 어떤 마음으로 드렸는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사 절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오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가인의 제사는 왜 안 받으셨느냐? 가인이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그냥 성경 그 자체에서 답을 얻어야 돼요. 첫 번째, 가인은 다 같이 합니다. 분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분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사 절 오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이 막 몹시 분한 거예요. 내 거 왜 안 받으셨어? 왜 동생 것만 받으셨어? 분이 가득한 거예요. 육 절 보니까 하나님이 책망하셨어요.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분하면 어찌 됨이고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가인은 이걸로 볼 때 혈기가 많은 사람, 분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때 막 분이 가득해서 나오면 하나님 그 예배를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 막 분이 가득해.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 그럼 왜 분이 가득했느냐? 그 가인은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이에요. 특별히 동생에 대한 시기 질투. 그것이 동생의 재산을 왜 받으시고 내, 내 재산을 안 받으셨어? 막 시기 질투가 막 가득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기 질투가 죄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 시기 질투가 분으로 이어지고 나중에는 살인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사촌이 땅을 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배 아파야 돼요? 다 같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박수 쳐주자. 뭐 하자? 실제 그렇게 외치는 목사님이 있어요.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자 막 이걸 외치는 목사님이 그걸 하더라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박수 쳐줍시다 막 그러더라고. 옆에 사람이 땅 샀어요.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아.
근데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러면 내 안에 시기 질투가 왔다가도 사라져요. 근데 목사님들이 뭐 다른 죄 크게 짓겠어요? 근데 이 시기 질투는 목사님들도 예외가 아니더라고요. 저도 경험해봤어요. 제가 영월에서 막 땅 사고 건축할 때 동기들 중에서 제일 앞서갔어요. 목회도 제일 빨리 나갔지, 건축도 제일 빨리 했지. 그러니까 주변에 동기들이 막 우리 교회 와가지고 부럽다 부럽다 막 했어요. 근데 어느 시간 되니까 이 친구들이 다 서울로 막 큰 교회로 가더라고. 어이, 나는 뭐지? 아니, 나는 뭐지? 내가 쟤보다 부족한 게 뭐가 있지? 아, 이런 막 시기 질투가 생겨요. 그때 제가 아, 이 마음 내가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마음을 막 바꿨어요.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는 마음으로. 그래서 그 친구를 만나면 야, 잘됐다. 너 정말 잘됐다. 진심으로 막 축하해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저도 서울로 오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제가 농담 같지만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지금도 우리 동기들 중에는 그 친구들을 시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도. 근데 그 친구들 목회가 형통한 걸 제가 못 봅니다. 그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인들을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시기 질투하면 안 돼요. 그 마음이 들어오면 이걸 바꿔야 돼요. 아우, 잘 됐다. 아우, 축하해. 얼마나 좋아. 억지로라도 하나님 그 마음을 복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성도 안에서 시기 질투하지 마세요. 그냥 다 축복해 주는 거예요. 특히 목사님이 누구만 이뻐하나 신경 쓸 거 없어요. 저는, 저는 다 이뻐합니다. 할렐루야. 다 이뻐해요. 괜히 그런 걸로 시기 질투할 필요 없어요. 자, 가인은 또 어떤 특징이 있느냐. 칠 절을 보니까 선을 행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칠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 그러니까 평상시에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은 거예요. 보세요. 시기 질투 가득하고 혈기 가득하고 분이 가득하고 선을 행하지 않아. 그리고 제사를 드리라니까 내가 동생보다 많이 드려야지 해가 쌀을 막 엄청 가지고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과를 붙인 거예요. 다 같이 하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앞에예요. 앞에. 소유가 아니라, 드린 제물이 아니라 아벨, 가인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드려야 돼요. 마음을. 그럼 아벨의 제사는 어떠했느냐? 아벨은 어떤 사람이길래 받았느냐? 여기 창세기 사 장에는 안 나와요. 근데 성경은 여기 안 나오지만 다른 곳에 이거에 대한 해석을 해줘요. 거기서 우리가 답을 찾아야 돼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은 제사를 어떻게 드렸다고요? 믿음으로. 여기가 키포인트예요. 믿음으로. 뭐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믿음으로 드린 거예요. 믿음은 그렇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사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감사가 생겼겠죠. 하나님, 올해 이렇게 양을 잘 키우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양이 더 번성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면서 제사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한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아벨과 같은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렇게 걸어서 오늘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은혜인 겁니다. 오늘 어떤 권사님이 저를 찾아와서 기도받고 오랜만에 나오셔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올 수 있다는 게 여러분 은혜인 거예요. 감사한 겁니다. 며칠 전에 어떤 연예인이 죽어가지고 막 뉴스가 났잖아요. 갑자기 쓰러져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도 은혜인 거예요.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거예요. 저 이슬람권이나 이런 데는 막 테러가 일어나잖아요. 예배 드리다가 막 목숨 잃기도 하고 막 그래요. 목사님들 막 잡혀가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편안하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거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믿음, 감사의 예배가 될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할 줄로 믿습니다. 아벨의 제사와 가인의 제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거예요. 뭘 드렸냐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오늘날도 아무리 많은 걸 드리고 해도 그 마음이 분이 가득하고 시기 질투가 가득하고 악이 가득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과부의 두 렙돈을 드렸어도 그 마음에 진정한 감사와 기쁨으로 드렸다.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는 겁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 한 번을 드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보통 교회들이 추수감사절은 십일월 셋째 주에 많이 지켜요. 그리고 요즘은 또 십일월 첫째 주로도 많이 또 올라와요. 교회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보통 십일월 셋째 주에 드렸는데 이번에는 십일월 첫째 주에 드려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무 생각 없으세요? <laughs> 왜 그러느냐? 다음 주에 우리 지방에서 성지순례를 떠나요. 이집트, 요르단 이렇게 성지순례 떠나는데 우리 지방에 현직 감독님이 계셔요. 감독님 이번 목요일 날 은, 퇴임을 하셔요. 근데 이제 감독님 임기 중에는 너무 바쁘셔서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야. 감독님이 임기가 끝나야 갈 수 있다 해가지고 우리가 배려를 해서 십일월에 성지순례를 떠나는데, 문제는 이 흐름이 깨지는 거야. 교회들마다 추수감사라든지 태신자 초청잔치 이런 흐름이 깨지니까 우리 지방은 우리가 첫째 주로 그 성지순례 가는 교회들 첫째 주에 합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어쨌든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 아벨과 같은 믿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추수감사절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올 한 해 돌아보세요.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로 인도했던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했던가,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우리가 태신자 초청잔치로 또 지켜요. 뭐 특별한 세레모니 없어요. 이 태신자 초청잔치는 매년 할 거예요. 이건 특별한 게 필요 없어요. 작정해서 기도하고. 근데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더라고요. 그걸. 그 영혼을 하나하나 이름 불러가며 제가 새벽마다 저녁마다 핸드폰 불 켜가지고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다 불러가면서. 지금 서른일곱 명이 됐더라고요. 그들을 주님께 초청했을 때 그 영혼의 추수를 하는 게 가장 귀한 추수감사인 거예요.
그래서 작정하지 않았어도 한 주간 떠올랐으면 그 사람을 또 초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한 가족이 또 새로 나오고 한 영혼이 나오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사를 지낼 때 하나님께서 그 추수감사절을 기뻐하시고 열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그런 마음으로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나? 아벨 그 사람을 귀하게 보신다라는 거예요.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나? 아, 가인의 그 사람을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마음이 열납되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열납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올 한 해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전심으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태신자 하나님 삼십칠 명 작정했습니다. 저들의 이름이 왔사오니 몸도 오게 하옵시고, 대입수험생 일곱 명 하나님 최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하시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